네, 곡이에요. 아, 아이고 옷이 상큼하니까 트와이스의 Like It Like It을 준비하셨고요. 아닌가요?
띵띵.
아, 네, 또 기다려야 되네. 아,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이렇게 어, 엄청 끝에 앉아 계세요?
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켜야
여기 요, 아, 혼자 준수하시는 중이세요? <laughs> 혼자 준수하시는 중이세요?
좀 더 잘 찍으려고. <laughs> 잘 찍으려고.
아, 아니 갑자기 혼자 탁 떨어져 계시길래 그쵸 네이비 보이. <laughs> 아까 전에 마음에 안 든다고 하셨잖아요. 내가 이거 끄덕끄덕 해달라 그랬는데 이러고 계셨죠? 아이고.
우리 사진 들어야 되는데.
아 맞다. 왜 이렇게 오래 걸릴까?
네이버에 핫스팟이라
도망가야 되나 봐 노래를.
예.
이게 느려요.
그러면 어떡하죠?
우리끼리 놀고 있으면 되죠.
아 그래 놀게요. 근데 왜 나만 놀지? <laughs> 여러분 집중력이 떨어지시는 것 같아요. 앞에 미모의 인형, 인형을 두고. 하...
인정합니다. 충성.
이렇게 이렇게 침착을 유지하시는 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.
뒤에 CG가 있어야 되는데.
아 괜찮아요 제.
<laughs> CG가 있어야 돼. 끼룩끼룩끼룩끼룩.
아유 여러분은 반응이 없으시지만 저, 제가 또 그래도 생방송을 진행하는 BJ가 아니, 아닌가요? 무반응이어도 잘, <laughs> 저 혼자 잘 얘기해요. 핸드폰을 보시네? <laughs> 언니야.
응?
<laughs> 내 뭐하노?
있어.
내 뭐하노? 여러분, 어, 이제 좀 시원한 것 같다. 저희 신곡 기대되지 않으세요?
기대돼요.
기대되죠?
예.
기대돼요.
약간 이제는 마지못해서 아,
어떤 어떤 특이한 곡인지 기대가 돼요.
아, 뭐 이 옷에 잘 어울리는 곡입니다. 힌트를 드리자면.
설마 시, 시스타 곡인가요?
아, 어, 오, 아니야!
<laughs> 시스타 곡인가요? <laughs>
저희 소원을 말해봐 아닌가요?
어, 강한 부정인데 보니까 시스타 맞는데.
저희는 미리, 저희는 그 뭐지? 포토타임 때 튼 곡을, 어, 하진 않아요. 음. 그래서 그 노래는 아니고요. 그럼 미리 쳤지 그럴 거면 그쵸? 아이고, 아, 내가 언제까지 말해야 되노?
<laughs>
할 말 없는데 이제 나.
좀 더 해봐라.
저희 옷은 어때요 근데?
괜찮아요. 제복했으면 더 나았을 텐데.
아 그래요?
예.
아 진짜 대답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너무 하급병사야 근데.
저희 손예서라고 명찰 하나 달아주세요.
어 있으면 진짜 예뻤겠다. 여러분 그냥 핸드폰 보시고요. 쉬세요. 안 되겠다. 내도 모르겠다 이제.
계속장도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정장으로.
아, 아우 좋죠. 그러면 더. 아, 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노? 아, 다 됐나? 내 힘든데.
예, 언니 오면 다 말할 거예요. 여러분이 나 혼자서 멘트 해야 되는데 다 핸드폰 보고 <laughs> 나한테 집중 안 해줬다고 다 말할 거예요. 네.
말 안 해도 다 알 거야.
네. 어떻게 이렇게 반응이 없지? 음, 괜찮아요, 여러분. 아, 아, 나는 아무래도 2년 생방송을, 생방송을 잘못한 것 같다. 아, 뻘쭘해. 아, 나 너무 뻘쭘한데. 아이고, 힘들어. 오늘 찍어 가신 거 올려주실 거죠?
네.
네, 올려주실 거죠?
네.
네이비 보이? 올려주실 거죠? 우리 왼쪽, 아, 오른쪽인가? 올려주실 거죠? 꼭 올려주시고 저 확인할 거예요. <laughs> 아이고, 아, 이제 됐나 보다.
어, 맞아.
아, 노래가 뭐였지?
라이크.
아, 맞다, 맞다. 트와이스의 Likey, Likey, Likey. 어차피 따라 해주지 않으시겠지만.
띵띵띵.
<laughs> Likey, Likey. 어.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? Likey 하는 거? 보신 적 없으시죠?
자, 이제 갈게요, 여러분.
점 봅니다.
네. 처음 보시죠?
점 봅니다.
네, 우리 서희님의 상큼한 Likey 봅시다. 아우, 나는 진을 다 뺐다 방금. 언니야.